오빠, 나는 오빠랑 아무런 법적인 관계를 맺지 않은 자유로운 관계예요. 그러니까 내가 누구랑 어딜 가든 뭘 하든 어디에 있든 다 내 의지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자유로운 몸이라고. 알아들어? 오늘 오빠 얘기 다 들어줬잖아. 뭐? 아까 여자 하나님 얘기 뭐 그거? 그거 오늘 처음 한 얘긴 줄 알아? 나 그거 한 5번째 듣는 건데도 그냥 가만히 다 듣고 있었던 거야. 그냥 좀 미안하고 좀 좋아하고 좀 존경하고 그래서 가만히 있었던 건데 왜 그래? 도대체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? 잘 모르겠어. 오빤 좀 그냥 멋있지가 않아. 좀 멋있으면 안 돼? 어? 제발. 단 한 번만이라도 좀 멋있었으면 좋겠어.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랑이 도대체 뭔데? 그런 게 있어? 있기나 해? 있으면 한번 꺼내서 보여줘봐. 마음이라는 게 사랑이라는 게 진짜로 있으면 나한테 한번 꺼내서 보여봐 달라고. 못하지? 그치? 나 요새 그렇게까지 하는 남자 한 명도 못 봤어.